버려진 고철이 쌓여 이루어진 고철산에 대해서 들어봤어? 내 것은 아무것도 없는 곳이야. 쓰다 버린 것들을 주워서 다시 자기 것처럼 쓰는 곳이지. 그곳에서 살면서 내가 깨달은 사실이 있어. 완전한 내 것이라면 무슨 일이 있어도 남이 건드릴 수 없게 해야 해. 꼭 내가 가지고 있어야 하는 거야. 그래야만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한 내 것이 되는 거지. 사랑도 똑같아. 언제나 내 곁에서 나와 함께 해야 해. 그래야 처음부터 끝까지 완벽한 사랑이라고 할 수 있는 거야. 이제 좀 알겠어? 오늘 의뢰에는 사랑이 뭔지 알려주라는 내용도 포함이거든. 내가 사랑 전문가라는 소문이 퍼진 모양이야. 그래서 특별히 나한테 의뢰한 거야. 의뢰인이 너를 영원히 자기 곁에 두고 싶다고.
뭐, 무슨...
나였으면 직접 했을 텐데 이번 의뢰인의 사랑이 그 정도까지는 아닌가 봐.
도대체 당신 뭐야? 갑자기 나타나서 무슨 헛소리를 지껄이는 거야?
나 크라울 크로우 소속의 벨벳. 사랑을 완성해주는 사람. 사랑을 완성하는 오늘의 의뢰. 빨리요. 그런데 이렇게 남의 손을 빌려서 완성하면 아무 의미도 없는 걸 모르나?
너같이 정신 나간 녀석이나 그렇게 생각할 테지.
기가 막혀. 정신이 나갔다고? 사랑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르는 너 같은 게 뭘 알아?
사랑? 상대를 죽여 옆에 두는 것이 사랑이라면 끝까지 모르고 싶군.
죽이다니, 넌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구나. 영원히 함께 있기 위해서 내 곁에 얌전히 두는 것뿐이야. 이런 사랑의 멋짐을 모르는 당신이 불쌍해요.
그건 또 뭐지?
있어, 명대사야. 그런데 왜 왔어?
의뢰가 들어왔다.
그런데
내가 너와 함께 파견됐다.
난 남이랑 뭐든 안 나눠. 의뢰도 처음부터 끝까지 내 거야.
나도 썩 달갑진 않군.
그럼 됐네. 내가 해결할게. 혼자 해도 쉬울 테니까.
듣던 중 반가운 소리지만 프로는 맡은 일을 떠넘기지 않지.
그럼 뭐 어쩌라고.
둘에게 들어온 의뢰니 둘이 가야 마땅하겠지.
싫다니까?
실력이 좋은 쪽이 먼저 해결하면 되는 것 아닌가? 물론 해결한 쪽이 의뢰비는 독식해야겠지.
음, 그래 좋아.
나중에 딴소리 하지 마. 내 거 절대 안 뺏기니까.